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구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십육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금면류관을 들여서 만유의 주 찬양. 금면류관을 들여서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오니 주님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또 하늘에 열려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거기에 흰 말이 있었는데 신실하신 분, 참되신 분이라는 이름을 가지신 분이 그 위에 타고 계셨습니다. 그는 의로 심판하시고 싸우시는 분입니다. 그의 눈은 불꽃과 같고 머리에는 많은 관을 썼는데 그분밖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이름이 그의 몸에 적혀 있었습니다. 그는 피로 물든 옷을 입으셨고 그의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군대가 희고 깨끗한 모시옷을 입고 흰 말을 타고 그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날카로운 칼이 나오는데 그는 그것으로 모든 민족을 치실 것입니다. 그는 친히 쇠지팡이를 가지고 모든 민족을 다스리실 것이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맹렬하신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으실 것입니다. 그의 옷과 넓적다리에는 왕들의 왕, 군주들의 군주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또 해에 한 천사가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공중에 나는 모든 새들에게 큰 소리로 외치기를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라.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힘센 자들의 살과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의 살과 모든 자유인이나 종이나 작은 자나 큰 자의 살을 먹어라 하였습니다. 또 나는 짐승과 세상의 왕들과 그 군대들이 흰 말을 타신 분과 그의 군대에 대항해서 싸우려고 모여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짐승은 붙잡혔고 또 그 앞에서 기이한 일들을 행하던 그 거짓 예언자도 그와 함께 붙잡혔습니다. 그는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그 짐승 우상에게 절하는 자들을 이런 기이한 일로 미혹시킨 자입니다. 그 둘은 산채로 유황이 타오르는 불바다로 던져졌습니다. 그리고 남은 자들은 말 타신 분의 입에서 나오는 칼에 맞아 죽었고 모든 새가 그들의 살점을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십일 절 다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나는 또 하늘이 열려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거기에 흰 말이 있었는데 신실하신 분, 참되신 분이라는 이름을 가지신 분이 그 위에 타고 계셨습니다. 그는 의로 심판하시고 싸우시는 분입니다. 주님의 재림의 순간을 요한 사도가 보게 되지요. 그분은 흰 말을 타고 계시고 그리고 신실하신 분, 참되신 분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의로 심판하고 싸우시지요. 예수님의 재림은 이렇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이렇게 될 것입니다. 의의 이름으로 그리고 말씀으로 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는 피로 물든 옷을 입으셨고 그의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분, 예수님은 피로 물든 옷을 입으셨고 말씀이십니다. 우리가 언제나 묵상하고 순종하여야 하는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떠나 계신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저 나 몰라라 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말씀으로 살아 움직이시며 우리의 마음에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이시지요. 그리고 마지막 때에 자신의 모습을 우리에게 나-, 보여주시며 이 땅의 악한 모든 것을 멸하실 것입니다.
짐승과 세상의 왕들과 거짓 예언자들과 우상에게 절하는 자 등등등 크고 작은 모든 자들이 심판을 당할 것입니다. 그 사필귀정이라는 한자 성어가 있지요. 처음에는 올바르지 못한 것들이 일시적으로 통용되고 사용되지만 마지막에는 반드시 올바른 것으로 돌아간다는 뜻인데요. 현재 이 세상은 악으로 가득 차고 악함이 꼭 선한 것인 양 거짓 행세를 하고 있지만 마지막에 악은 반드시 멸망하고 선함이 승리를 거둘 것입니다. 그것을 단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본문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셔서 이 땅의 모든 악함, 하나님을 모독하는 모든 자들, 내가 그리스도이다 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 노릇하는 자들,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뒤로는 온갖 세상의 악함을 다 행하는 자들, 올바른 말씀을 전하지 아니하고 거짓된 말씀을 전하는 자들 등등 모든 자들 반드시 마지막 때에 유황불에 던져질 것입니다. 이십 절에 그렇게 나와 있지요. 그러나 그 짐승은 붙잡혔고 또 그 앞에서 기이한 일들을 행하던 그 여, 거짓 선 예언자도 그와 함께 붙잡혔습니다. 그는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그 짐승 우상에게 절하는 자들을 이러한 기이한 일로 미혹시킨 자입니다. 그 둘은 산채로 유황이 타오르는 불바다로 던져졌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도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자들은 말 타신 분의 입에서 나오는 칼에 맞아 죽었고 모든 새가 그들의 살점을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에 그런 종말이 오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날, 종말의 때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비록 내일 죽더, 죽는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 반드시 종말은 올 것입니다. 이것을 믿지 아니하고 간과하고 살아가는 자들, 그리하여 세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자들은 크게 후회하는 날이 올 것이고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묵묵히 이 믿음을 선한 일을, 아, 이 믿음으로 선한 일을 그리고 사랑을 이 세상에 전하면서 살아가면 됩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 꼭 그런 날이 온다고 생각하지 말고 나의 세상에서의 모든 믿음, 선한 행동들이 하나님께 그대로 전해져 마지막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는, 육신이 죽은 목숨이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만나게 될 것이라는 믿음으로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런 믿음만 굳게 서 있다면 현재의 고통, 고난은 아무것도 아닐 것입니다. 이 믿음, 변치 않는 믿음, 순간의 잘못으로 죄를 짓더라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다시금 돌아가는 믿음을 우리는 언제나 간직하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필귀정. 말씀으로 오시는 예수님, 아니 오신 예수님을 오늘도 묵상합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이 땅에서 삶이 헛된 삶이 아니라 진정한 삶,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부끄럽지 않은 삶이 되길 기도합니다. 지금은 악한 세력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언젠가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 반드시 정의가 승리한다는, 하나님의 공의로 이 땅이 심판받을 것이라는, 나는 그 심판에서 자유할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어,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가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함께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은 반드시 오실 것인데, 오실 터인데 그것을 믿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많은 자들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이 세상에서의 한, 한 생명, 한 삶만 어, 어, 생각하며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에만 언제나 순종하며 살아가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악한 것이 득세할지라도 그 악함에 물들지 아니하고 그 악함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정의와 공의를 언제나 따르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의탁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